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유대를 돕기 위해 출진했지만 공손찬의 명령으로 철수한 범방입니다. 범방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범방은 공손찬 휘하의 장수입니다. 그는 공손찬의 지시에 따라 기병을 이끌고 유대를 도우러 갔습니다. 하지만 유대는 공손찬과 격돌하고 있던 원소의 가족을 보호하고 있었고 공손찬으로부터 유대가 원소의 가족을 보내지 않으면 돌아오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유대가 끝내 원소의 가족을 보내지 않자 정욱의 조언대로 기병을 끌고 귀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유장의 밑에서 유비의 익주 평정을 도운 법정입니다. 법정은 서기 176년 출생에 서기 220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효직입니다. 원래 유장 휘하에 있었지만 장성과 함께 익주를 유비에게 넘길 계획을 꾸몄고 212년 결국 유장에게 항복을 권했습니다. 214년 익주가 유비에게 넘어간 뒤 촉군태수 양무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17년 유비를 설득해 조조의 한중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219년 유비가 한중왕에 오르자 상서량 호군장군에 올랐습니다. 사후 이쿠라는 시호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이릉대전에서 별동대를 지휘한 보광입니다. 보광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원필입니다. 보광은 유비 휘하의 장수입니다. 유비가 익주를 평정하자 파군태수에 임명됐습니다. 221년 이릉대전에서는 요하 부융과 함께 별동으로서 별동대를 지휘했습니다. 건흥 연간에는 진남장군에서 우장군으로 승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위나라를 침공했지만 가비능에게 죽임을 당한 선비의 수장 보도근입니다. 보도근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33년 사망했습니다. 보도근은 181년 신형의 사망 후 선비의 대인에 올랐습니다. 건안 연간 조조가 유주를 평정하자 공물을 바쳤습니다. 220년 조비에게 말을 바쳐 왕에 봉해졌습니다. 233년 오랜 적대관계였던 가비능의 꾀임에 넘어가 위나라의 병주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효기장군 진랑에게 패배한 후 가비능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육손의 뒤를 이어 오나라의 승상에 오른 보즐입니다. 보즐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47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산입니다. 보즐은 오나라의 신료입니다. 210년 조주자사 겸 임무중랑장, 이듬해 정남중랑장에 임명됐습니다. 유표 휘하의 창호태수 오거를 토벌하고 사삽과 옹계를 복속시킨 공으로 평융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20년 이경에 주둔하며 각지에서 일어난 소요를 진압했습니다. 223년 우장군 좌도호에 임명됐습니다. 229년 손권이 황제에 즉위하자 표기장군에 올랐습니다. 246년 육손의 뒤를 이어 승상에 올랐지만 이듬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진나라에 투항한 후 육항에게 죽임을 당한 보천입니다. 보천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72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중사입니다. 보천은 보즐의 아들입니다. 247년 보즐 사후 성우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65년 원나라 황제 선호에게 무창에서 건업으로 천도할 것을 진언했습니다. 272년 진나라의 항복해 위장군 겸 시중에 임명됐지만 육손의 아들 육항의 공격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전쟁에서 무능함을 보였던 보협입니다. 보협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협은 보즐의 아들입니다. 247년 보즐 사후 무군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50년 위나라 형주자서 왕기가 이릉을 공격하자 성에서 농성했지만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264년 위나라가 촉을 멸망한 후 종회와 등애가 반목하는 사이 육항, 유평, 성만과 함께 옛 촉나라 파동태수 나헌이 지키는 영안성을 공격했지만 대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승상에 오른 후 장포와 함께 오나라의 정사를 주무른 복양흥입니다. 복양흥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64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자통입니다. 복양흥은 오나라의 신료입니다. 손권에 이어 손휴가 즉위하자 태상에 임명됐습니다. 260년 호리당 건설을 지지했지만 많은 희생으로 백성들로부터 원망을 받았습니다. 같은 해 승상에 올랐으며 장포와 함께 정사를 주물렀습니다.
264년 손위로부터 자신의 아들인 손완을 제위에 올릴 것을 요청받았지만 성공시키지 못했습니다. 손호가 즉위한 후 모함을 받아 귀양을 가던 중 살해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전풍을 관도대전 패배의 원흉으로 몰아 죽게 만든 봉기입니다. 봉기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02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원도입니다. 189년 대장군 하진에게 등용돼 출사했습니다. 정권을 잡은 동탁의 폭정에 반발한 원소가 기주로 가려고 할 때 함께 떠났습니다. 191년 기주목 한복을 몰아내고 기주를 차지할 것을 진언했습니다. 관도대전에서 원소가 패배하자 출정에 대해 신중론을 펼쳤던 전풍을 모함해 죽게 했습니다. 202년 원소가 사망하자 신배와 함께 원상을 따랐습니다. 조조의 침공으로 원담에게 파견돼 있을 때 원상이 원담의 증원 요청을 거절하자 살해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유비의 익주 평정이 성공할 것으로 예상한 부관입니다. 부관은 서기 175년 출생했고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는 언제입니다. 202년 마등의 휘하에 있을 때 원상과 함께 조조에게 대항하려는 움직임을 반대했습니다. 이후 마등을 떠나 조조에게 몸을 의탁했습니다. 212년 유비가 익주 평정에 나서자 성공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214년 조조가 손권을 공략하려고 하자 덕으로서 회유할 것을 진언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조 휘하에서 북풍태수까지 지냈습니다.